약간 인스턴트 팝이고요. 저는 이 인스턴트 팝을 캐나다에 와서 처음으로 구매를 했어요. 아이들이 크면 클수록 요리를 당연히 해야 될 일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럴 때, 어, 이 인스턴트 팝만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가 있어요. 마트에서 십 불 오십이 센트 주고 산 닭으로 제가 한번 삼계탕을 만들어 볼게요. 인스턴트 팝으로 하면 무, 불 앞에 서 있지 않아도 돼서 정말 간단하게 요리를 할 수 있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불려놓은 찹쌀도 뱃속에 넣어줘요. 이렇게 다리 꺼서 넣어주고 마트에서 산 삼계탕 육수팩을 가지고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그냥 이 한 팩만 넣으면 되니까 간단하고 좋아요. 마늘도 듬뿍 한번 넣어줄게요. 아니, 마늘 까야 되는데 애들이 지금 샤워 중이라서 깔 시간이 없네요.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숲 눌러서 시간을 한 십 분, 십오 분으로 해놓고 시작을 할게요. 이렇게 하면 십오 분에, 십오 분 안에 이제 삼계탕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와우!
다 됐다, 얘들아.
내가 만들었어.
휴, 와, 맛있겠다. 여기 찹쌀도 넣었어, 서진아.
어?
음,
찹쌀이가 뭐야?
국물도 잘 됐네. 이렇게 보온 기능이 있어서 아이들한테 어제 살 발라놓은 닭국물을 주면 너무너무 간편해요. 어제 만들어 놓은 닭죽. 인스턴트 냄비에 계란이 잠길 정도만 물을 넣고 이제 에그 버튼을 누르면 저는 오 분으로 세팅을 해놨고 여기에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이랑 온도 조절 같은 게 있어요. 삶은 계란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김을 빼고 보면 음. 삶은 계란이랑 딸기 만들었는데 딸기는 캐나다 딸기는 엄청 엄청 시지?
응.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누텔라 사와가지고 누텔라에다가 찍어 먹게 하려고요. 아, 여러분, 여러분도 다이어트 하시나요? 다이어트는 뭔가 평생 안고 가야 될 약간 숙제 같은 거 맞죠? 저는 첫째 낳고부터 이제 그 <laughs> 아가씨 때의 몸을 더 이상 찾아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는데, 제가 캐나다 와가지고 둘째 낳고 다이어트 시작했을 때는 쌀 대신에 나이라? <laughs> 저는 쌀 대신에 현미찹쌀밥을 먹었었어요. 새끼를 현미찹쌀밥을 조금 아주 뭐 양을 조금 줄여가지고 먹었었거든요. 집에 밥솥 있어도 엄마 현미찹쌀밥은 또 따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때 인스턴트팟 있으면 정말 정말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많이는 안 하고 항상 이 인분씩 해놓거든요. 그러면 한 이틀은 먹는 것 같아요. 이 인분 해놓으면. 이런 계량컵에 한 컵, 일 인분이에요. 한 컵이. 그리고 두 컵. 이게 두 컵이 이 인분이에요. 근데 인스턴트팟으로 밥을 할 때는 일 대 일 비율로 해줘야 돼요. 아까 두 컵으로 쌀을 넣었잖아요. 지금 물도 똑같은 계량컵으로 두 컵을 넣어줘야 돼요. 예전에 일반 쌀처럼 인스턴트팟으로 밥을 했었는데 그 왜 손목 여기 뭐 여기까지 오게 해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로 쌀밥을 지었다가 완전 죽이 된 거예요. 그대로 이제 방법을 찾다 보니까 딱 일 대 일 분량이더라고요. 여기 컵이 계량컵에 똑같이 일 대 일 분량으로 해주시면 실패 없이 맛있는 밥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라이스라고 또 쌀을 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있어요. 이거 누르면 십 분, 십 분 정도 한 뜸 들이고 십 분 정도 요리, 한 대략 한 이십 분 정도면 밥이 간편하게 완성이 돼요. 이제 뜸도 다 들였고 밥이 얼만큼 잘 됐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꼬들꼬들 너무 맛있게 됐다. 약간 현미찹쌀은 이렇게 약간 좀 찰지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현미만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찹쌀이 좀 들어간 게 맛있어서 이걸로 저는 나름의, 나름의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실온에 한 시간 정도 꺼내놓은 계란, 그리고 물 삼백오십 밀리리터, 그리고 천일염 두 스푼으로 구운 계란을 만들어 볼게요. 물 삼백오십에 천일염 하나, 둘. 인스턴트팟 사면 요런 걸 옵션으로 좀 주거든요. 여기에 물을 붓고 계란을 올릴 거예요. 하나, 둘, 물을 부어줍니다. 저는 모드로 한 시간 한 십, 십 분 정도? 한 시간 십 분 정도로 구운 계란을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좀 소금이 묻어가지고 갈색으로 된 거고 한번 꺼내 볼게요. 계란을 까볼게요. 여러분, 벌써 속살부터가 성공의 느낌. 한번 잘라볼게요. 오, 탱글탱글. 여러분, 드디어 성공했어요. 와, 너무 맛있어. 탱글탱글. 탱글탱글. 이 아이들 간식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천일염을 넣었잖아요. 그래서 좀, 음, 뭐 많이 싱겁지 않은? 음.